일명 이 정부가 얘기하는 갭 투자로 집을 사셨죠?
아닙니다. 갭투자 아닙니다.
<laughs> 전세 꼈죠?
의원님, 갭투자 아닙니다. 아닙니다.
자, 이렇게 다시 여쭤볼게요. 그럼 갭 투자 아니라 지금 전세 꼈습니까?
아니, 2000년도에 그거 갭투자 아니고요.
자, 잠깐만요.
제가 중도금 다 치러서 한 겁니다.
자, 따님은 지금 전세 자금 도와주셨든 아니면 따님이 모았든 자기 집을 살 수 있는 그래도
전세입니다. 보유가 아니고요. 전세 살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전세를 살았지 월세가 아니잖아요.
예.
그러면 집을 살 수 있는 보통 주거 사다리로 전세를 이야기하죠.
그런 의미로 지금 가 있는 건 아닙니다.
자꾸 저희 부인하지 마세요. 저 실장님, 아니 잠깐 이거 말씀드릴게요.
아니라니까, 의원님. 그 주택을 소유하려고 한 갭이 아니라니까요.
실장님, 청년들한테는.
뭐 재산 한 270억 갖고 있는 의원들이 서민 청년 운운하는 거 저는 기가 찹니다. 실제로 본인 자녀는 미국의 스키장까지 있는 고급 보딩 스쿨 보내놓고 서민을 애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. 그분들이 애로를 알겠습니까? 그리고 뭐 아들이 20살 되자마자 7억 원을 증여해가지고 뭐 증여세 다 냈다 떵떵거리는데 그 사람들이 정치하고 있으니까 올바른 데 정책이 나오겠습니까? 그러니까 남 헐뜯는 것밖에 저는 안 한다고 보는 겁니다. 그런 차원에서 정책식에서 흥분하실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정치는 뭐 국회에서 저는 끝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도적 문제 안 만들 수 있게끔 하는 부분에 대해서, 그리고 가족 문제까지 거론해서 하는 부분 제가 전반적으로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아닙니다.